여보, 죄송해요. 그래서 술을 같이 먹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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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부부싸움을 좀 한단 말이네요.
야! 이!
그 사람 큰일 날 사람이네. 아, 아, 네.
어, 이러시면 안 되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아우, 죄송합니다.
네, 죄송해요. A급이시라서 죄송합니다.
아니, 대기실을 따로 만들었어야지. 아, 네. 안녕하세요.
조금만 이따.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the A-Class Talk Show. And now here's your A-Class host, Jang Young-ran.
Ladies and gentlemen, A급 엠씨 장영란이에요. 우후! 우후! 어우, 정말 첫 번째 게스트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어렵게 모셨어요, 이분들. 자, 큰 소리로. 자, 밴드 준비됐죠? One, two, one, two, three, four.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머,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 학년 키가 살짝 큰 소녀 한지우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한준우입니다. 삼 학년 팔 반 십삼 반입니다.
어, 두 분 다 너무 귀엽게 생기셨네요. 오늘 첫 게스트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A급 제가 어, 저기 엠씨라 이건 제 전용 의자예요. 굉장히 비싸게 제가 고가로 구입했습니다. 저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어떤 분이 나와도 정말 죄송하지만 유재석이 와도 비티에스가 와도 레이디 가가가 와도 대통령님이 와도 예, 그만큼 저를 너무 사랑하는 예, 자리라 좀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고, 두 개 두 분의 엄마가 굉장히 유명한 연예인이라는 얘기 들었는데 어, 오늘 그 연예인에 대해서 좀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고 약속할 수 있어요?
대통령은요? 한창님도 와도요? 대통령님도 와도요?
자, 약속. 약속.
야스!
네. A급 토크쇼 시작합니다. 우! 어떻게 여기 나오시게 된 뭐 계기가 있을까요?
음, 그 유명한 연예인이 강제로 끌고 왔습니다.
아, 강제로 끌고 왔어요.
맞아요. 이렇게 야!
아, 그래요. 근데 그 유명한 연예인이 누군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우리 지우 씨?
사십육 세인데 아주 아주 예쁘고 아주 아주 키가 크고 아주 아주 다 예쁘고 살이 하얀 어, 장영란입니다.
아, 네. 준우 씨도 한번 그 유명한 연예인 엄마 좀 소개 좀 시켜주세요.
장장장 장을 좋아하고요. 영영영 영점을 받는 걸 좋아해요.
네.
<laughs> 그 유명한 연예인의 남편이 라니야 라니야라고 부르는 걸 좋아한대요.
장영란으로 삼행시 하신 거예요?
네.
어, 굉장히 센스 넘치시네. 그 끼는 엄마 닮은 거예요? 아빠 닮은 거예요?
어머님을 닮, 닮고 싶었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창 아빠랑 똑 닮았어요. 데칼코마니예요. 네.
어렸을 때 한창.
<laughs> 친구들이 약간 뭐 엄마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
네.
알아봐주면 어떤 기분이 드나요?
자랑스러워요.
엄마, 엄마가 되게 기분 좋아하겠다.
제가 또 다른 질문이 있습니다.
네.
왜 다리를 꼬시나요?
아, 저는 약간 좀 에, 아, 키는 안 크지만 저는 키가 다 컸고요.
엄마 키 안 커요.
A급이라. 예, 죄송하지만 좀 질문에 좀 답 좀 부탁드릴게요, 준우님.
네.
아, 정말. 첫 게스트 진짜 뭐니 진짜. 아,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어, 엄마가 집에 있는 게 좋아요? 아니면 돈 버는 게 좋아요? 준우가 먼저 대답해 주시겠어요?
집에 있는 게 좋습니다.
네.
왜냐하면 그럼 같이 엄마랑 같이 놀 수 있습니다. 밖에 있는 게 왜냐면 엄마가 집에 있으면 계속 숙제만 하게 돼서 아빠가 오면 게임을 시키고 엄마가 있으면 게임을 안 시키고 틀린 거를 고치게 해요.
수 있다고 살짝 그런 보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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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laughs> 아, <laughs> 게임을 좀 좋아하시나 봐요, 준우님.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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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안 좋아해요.
아, 안 좋아해요?
아니에요. 얘는 디럭스를 혼자 다 깰 만큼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 엄청난 게임 사랑 사람입니다.
네, 아우, 그랬군요. 아, 저 둘이 똑바로 앉아주세요. 예, 똑바로 앉아주시고 부부싸움을 좀 하나요? 장영란 씨랑 한창 씨랑?
그냥 일반적으로 아빠가 살짝 화내긴 하는데
엄마가
네.
그 다음에 투닥투닥 싸우게 돼요.
많이는 안 하거든요.
네.
일 년에 한 번 해요.
일 년에 한 번은 아니죠.
일 번에 한 년이면 왜? 이러면 엄마 아빠 이미지가 안 좋아지잖아.
여기서는 그냥 솔직하게 말씀하시는 게 좋아요.
아니 엄마
싸움하다가 누가 먼저 미안하다 얘기를 하나요?
아빠.
아빠가 먼저.
아빠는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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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또 엄마는 너무 기가 세가지고 그래가지고 아빠가 너무 마음이 여러 가지 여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아, 아빠가 미안해 잘못해서 그러나요? 준우는 누가 먼저 미안하다고 얘기를 먼저 하나요?
엄마요.
뭔 소리야!
엄마가 뭐라고 먼저 그러나요?
여보, 죄송해요. 다음부터는 싸워요. 그래서 술을 같이 먹어요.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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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 어머니 아버님이 술을 좀 좋아하시나 봐요.
음,
아빠님은 핸드폰에 어머님이 이렇게 탁 있으면서 그것도 이 옷이에요.
네. 배경화면에 엄마 사진이 있나요?
술은 네.
오!
이렇게 술은 일주일에 한 번이라고 써져 있어요.
아, 그 정도로 술을 두 분이서 약간 사이 좋을 때도 있나요?
네.
약간 닭살 커플이라는 얘기가 좀 들려오는데.
음, 예를 들자면 야 어, 네가 네가 아빠야.
어, 야, 뭐, 아.
아, 어머나! 정말로 저 모습은 보기 싫다는 모습은 어떤 게 있었나요?
싸우는 거야.
아, 싸우는 거요? 너무 싫었겠다. 싸울 때 들었던 단어 같은 거 기억나세요, 준우님?
아빠님은 야, 이, 야, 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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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 사람 큰일 날 사람이네.
아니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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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자, 우선 노래 틀자. 아, 노래 틀자. 아우!
예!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우, 진짜, 아우, 첫 게스트가 아주 그냥, 아우, 너무 힘들다. 잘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네네. 혹시 엄마 옛날 사진 본 적 있어요? 어릴 때 사진 어땠어요?
뭔가 단발 머리, 단발 머리였어요.
어.
예전에 아빠가 얘기하길 이- 이상한 인디아 밥 쓰고 너무 좀 촌스럽게 다녔다고.
아, 그랬어요. 촌스럽다 그랬어요?
맞아요.
<laughs>
자, 그러면은 제가 문제를 하나 낼 텐데 거기서 엄마 눈을 찾을 수가 있을까요?
네!
자, 저희 바로 띄우고 최첨단으로 지금 찍을 건데, 자, 엄마의 눈을 찾아라. 자, 눈 띄워주세요.
원래 아! 음.
자, 이 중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서 엄마의 눈은 뭔지 맞춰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준우님 몇 번인가요?
사 번입니다.
자, 사 번이요. 자, 지우님은 몇 번인가요?
사 번이요.
자, 과연 엄마의 눈은 몇 번인지. 자, 일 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일 번은 바로 그 유명한, 예, 같은 급인 우리 송혜교 씨.
누구세요? 누구예요?
어, 저랑, 어, 누군지 모르세요? 자, 이 번은 공개해 주세요. 이 번은요. 자, 어, 굉장히, 예, 유명한 제 친구죠. 김태희 씨. 이쁘다 생각하세요?
아, 엄마가 더 예쁘지?
아, 그래요. 자, 삼 번 공개해 주세요.
왠지 불안한데.
아우!
응.
이분이 장영란 씨인 것 같은데. 자, 사 번, 과연 우리 두 분이 찍었던 사 번은 뭔지 공개해 주세요.
아, 못 볼래.
자, 사 번은
얼굴이 대
황제성? 남자야! 조사에 의하면 쌍꺼풀을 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준우님, 엄마 눈이 쌍꺼풀 했나요? 수술했나요?
하긴 했는데 엄마가 쌍꺼풀 수술한다 얘기해줬어요.
어, 몇 번 했대요?
한 번?
한 번 했대요? 와우. 그래서 둘 다 쌍꺼풀이 없으시네요. 엄마 닮아서.
아, 저 있었어요.
그럼 평상시 때 엄마의 이런 화려한 모습이 좋아요? 아니면 화장 다 지운 모습이 좋은지?
화장 다 없앤 모습이 좋아요.
어, 제가 조사에 의하면은 한준우 씨가 네 살 때 엄마 제발 화장 좀 해주세요라는 그런 제가 멘트를 봤는데
아, 그거는 옛날이어서 그래요.
옛날에요.
옛날에는 엄마가 어떻게 생긴지 알아요? 이렇게 니가가가가가
다 그렇게 생겼.
여자친구 있어요, 준우는?
네.
아, 그래요? 어떤 이름이 뭔가요?
장영란 한지우라고 합니다.
아, 여기 애들은 좀 특이하게 엄마가 좀 이렇게 정말 잘하는 건지 아니면 애들을 세뇌 교육을 시킨 건지.
최고예요.
그럼 엄마의 단점에 대해서 좀, 왜냐하면 저희가 이거 밀당 같은 토크쇼를 해야 되는데, 어, 준우, 자, 엄마의 단점 뭐가 있나요?
너무너무 화장을 많이 해요.
아, 그게 단점이에요?
그리고, 그리고 게임을 못하게 했어요.
아, 게임을 못하게 해요. 그래서 좀 그게 좀 속상하시겠어요. 공부를 엄청 많이 시키나요? 완전히 이 엄마는 완벽한 엄마네요.
아, 아니구나. 네 개 하는구나. 제가 수학, 수학, 영어 책.
근데 엄마는 그럼 공부를 잘했대요? 잘했던 것 같아요? 왜요?
옛날에 어 그 옛날에 어 그 촌스러웠으니까 공부는 잘했을 거야.
뭐 그럴 수 있죠. 생각에 뭐 자유가 있으니까. 어, 우리 엄마가 정말 자랑스럽고 존경스러울 때는 언제인지 궁금하네요.
난 그냥 엄마가 방송 나갈 때 사람들의 웃음을 생겨나게 해주니까 너무 좋아요.
근데 그 말씀하실 때 좀 가만히 계시면 안 될까요? 네, 네, <laughs> 먼지 날려요.
먼지 날려요. 엄마가 숙제 그만하고 게임하라고 할 때요.
아, 그럴 때가 너무 좋구나. 아우, 저희가 이제 장영란 씨가 이제 유튜브를 개설했어요. 그 안에서 어떤 콘텐츠를 했으면 좋겠는지.
엄마의 취미 콘텐츠.
아, 취미 콘텐츠? 아, 엄마가 취미가 많은가 봐요?
요리하기, 레고하기, 그림 그리기, 티비 보기, 자면서 티비를 봐요.
그림 그리기, 티비 보기, 누워서
티비 거의 중독으로 티비를 많이 보시네요.
그리고 그 실화 탐사대랑
아, 실화 탐사대.
그리고 또 안마의자에서
안마하기, 화장하기.
아, 그런 모습을 좀 화장 그런 모습 담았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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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분의 장래 희망은 무엇인지 궁금하네요.
저 변호사예요.
어, 그럼 굉장히 공부를 잘해야 될 텐데.
아,
저는 의사예요.
헉! 의사예요? 어, 나 처음 들었네. 아니, 꿈이 강아지 아니었어요? 엄마가 내가 알기로는 요리를 잘한다는 얘기 들었는데.
치즈, 치즈 볶음밥.
버터장조림!
아, 치즈볶음밥. 둘 다 스타일이 너무 달라서. 아, 하여튼간 어, 너무너무 두 분 너무 감사하고 어, 엄마한테 편지를 썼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네. <laughs>
엄마께 엄마 사랑해요. 엄마 힘드셨죠? 쉬세요. 엄마 앞으로 제가 안마를 백 분 동안 해줄게요. 엄마 힘내세요.
어머, 진짜 장영란 씨가 너무 좋아하시겠다.
엄마 처음으로 유튜브 하신 거 축하, 축하해요. 난 엄마가 예쁘지만 못생겨도 예뻐도 좋으니까 항상 이렇게 <laughs> 있어주세요. 엄마의 직업은 사람들을 웃게 만드는 직업이라서 아주 자랑스러워요. 그리고 사랑해요. 엄마를 있는 그대로 좋아하는 지우 올림.
어머, 너무 감동.
어, 저기요!
네네네. 왜요?
딸인가요?
딸 아니에요, 딸 아니에요. 어, 딸 아니에요. 예, 근데 어.
근데 왜 뽀뽀를 하시나요?
<laughs> 아, 아, 딸이 아니라 우선은 굉장히 그 엄마의 이입이 돼가지고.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첫 회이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많이 좀 부탁드린다고. 어떻게 할까요?
구독, 좋아요, 꾹꾹꾹 눌러!
이걸 보시면
망했어! 내 토크쇼 망했어!
누르세요.
어떡해! 이거 세 시간 준비했는데. 아, 아, 네, 감사합니다.
네네. 어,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망했어. 여러분, 어, 그래요. 어, 힘들게 모셨는데 약간 좀 장영란 씨 약간 좀 사생활까지 엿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뭐 시작은 좀 약간 좀 이랬지만 어, 정말 혹시나 이 자리에 앉고 싶으신 분들 연락 좀 기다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자막 나가니까요. 연락 좀 많이 부탁드리고 저는 꼭 기다리겠습니다. 저 럭셔리한 토크쇼 계속 갈 거니까요. 기대해 주세요. See you later! Bye bye! 분짜 준짜 준짜 준짜.